안녕하세요. 울주문화재단 문예진흥팀장 김잔디입니다. 저희 울주문화재단은 지난해 십일월 십일일에 출범하여 문화로 풍요로운 울주를 만들겠다는 비전하에 역사와 자연, 사람이 공존하는 문화도시 울주를 구현하겠다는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그중 문예진흥팀은 다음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 체감형 문화사업으로 울주 공연배달 사업과 마을 공감 놀이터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올해부터 울주문화재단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울산 옹기축제와 간절곶 해맞이 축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규 창작 활동 활성화와 지역예술 콘텐츠 개발을 위해 기획된 신박한 예술지원의 사전사업 설명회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염병 상황만 아니었더라도 예술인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인사도 드리고 인적 네트워크도 넓힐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싶었는데 온라인으로 추진하게 되어 섭섭한 마음입니다. 오늘 온라인 사업 설명회 이후에 온라인으로 예술인들의 의견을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수렴한 후에 최종 사업 공고를 사월 이십이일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최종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신박한 예술 지원 사업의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은 타장르 예술단체와 장르 간 융합을 통한 신규 공연 콘텐츠 창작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공고기간은 사월 이십이일에서 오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할 예정이고요. 접수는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문화예술 신규 창작활동 활성화를 통한 예술 창작 기반 조성과 지속 가능한 예술 생태계 기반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참여 대상은 울산 소재 예술단체로 타장르 예술단체 두 팀 이상이 공동 참여하거나 타지역 타장르 예술단체와의 공동 참여도 가능합니다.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의를 통해 유월 구일에 선정 결과를 발표하고 시월까지 각 단체에서 창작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단체에서 필요로 하는 경우에는 분야별 전문가의 창작 컨설팅도 지원하게 됩니다. 해당 결과물은 십일월 십육일에서 십일월 십구일 사이에 쇼케이스 발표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각 단체별로 일 회씩의 쇼케이스를 추진하시게 됩니다. 이때 평가는 전문가 평가와 시민평가단이 함께 참여할 예정입니다.
응모 분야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울산 예술단체와 울산의 타장르 예술단체와의 공동 제작으로 진행하시거나 울산 예술단체와 타지역 타장르 예술단체와 공동 제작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신규 창작 공연 콘텐츠 개발을 위한 쇼케이스 제작비 지원과 쇼케이스 발표 시 무대, 음향, 조명 장치 지원, 그리고 요청 시 창작 과정 분야별 전문가 컨설팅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쇼케이스 평가를 통해서 최종 선정된 한 작품에 대해서는 차년도에 울주문화예술회관에서 시범 공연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총 세 팀에서 네 팀 내외로 선정할 예정이며 총 지원 예산은 사천만 원입니다. 팀별로 네 팀이 선정되었을 경우에는 천만 원, 그리고 세 팀이 선정되었을 경우에는 천삼백만 원까지 지원될 수 있습니다. 응모 자격은 공고일 기준으로 울산 지역에 일 년 이상 소재한 예술단체로 해당 분야 삼 년 이상의 활동 경력을 보유한 단체입니다. 경력의 경우는 단체로 확인 가능한 경력만 인정되며 활동 경력 세 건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 내 실적은 한 건 이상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가산점은 공고일 기준으로 울주군에 일 년 이상 소재한 문화예술단체는 삼 점, 참여 확정된 예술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만 삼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삼 점의 가산점이 있습니다. 두 사항 모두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최대 사 점까지 부여할 예정입니다. 지원서 접수 방법은 울주문화재단 홈페이지 내에 열린 공간 공지사항에서 공고문을 사월 이십이일에 확인하실 수 있으며 지원서는 작성 후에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단 모든 지원서와 증빙 서류, 이미지들은 하나의 파일로 압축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접수 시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응모 제한 단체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파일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모 제한 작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기발표된 작품의 범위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중 신청 제한이 있습니다. 동일 사업 및 동일한 작품 내용으로 이중 신청 내역이 있을 경우 해당 건에 대한 행정심의는 자동 탈락 처리됩니다. 또한 동일 단체가 두 건 이상 제출할 수 없습니다.
예술인은 중복 참여가 지원 시에는 가능하지만 선정된 이후에는 해당 예술인은 한 개의 사업에 대해서만 참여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심의 방법은 일 차 행정심의와 이 차 심의위원회로 나뉘어서 진행됩니다. 이 차 심의위원회는 서면 심의와 인터뷰 심의를 병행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서 참여자들은 온라인으로 영상 인터뷰를 참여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심의 기준은 사업계획 삼십 퍼센트, 사업 추진 및 수행 역량 삼십 퍼센트, 기여도 및 성장 가능성, 파급 효과 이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심의 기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 삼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입니다. 내용은 창작 작품의 기획 의도와 창작 방향이 구체적이고 명확한가, 울주문화재단을 대표할 작품으로 발전시킬 만한 내용과 주제, 차별적 요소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작품의 주제나 창작 의도가 동시대 국내 관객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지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사업 추진 및 수행 역량 평가입니다. 해당 단체들이 충분한 예술적 역량과 잠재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볼 예정이고요. 작품의 주제와 구성이 창의적이고 우수한지, 창작자 및 참여자들은 작품의 완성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대안과 실현 방안을 갖고 있는지를 판단할 예정입니다. 기여도 성장 가능성 부문입니다. 해당 작품을 통해 충분한 실험성, 미래의 지향성, 다양성을 담고 있는지, 공동 참여하는 단체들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시도와 융합 공연 콘텐츠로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는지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파급 효과입니다. 울주 지역을 비롯한 타 지역으로 유통 가능한 문화 콘텐츠로 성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공연 예술 분야의 발전과 다양성 확보를 위해 필요한 시도인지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산점 부분이 있습니다. 공고일 기준 울주군의 일 년 이상 소재한 문화예술단체는 삼 점의 가산점을, 참여 확정 예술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만 삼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삼 점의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공동으로 두 항목에 대한 가산점이 있을 경우에는 사 점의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단, 선정 이후에는 해당 예술인은 변경하실 수가 없습니다. 최종 결과물로 쇼케이스 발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선정된 최종 작품은 차년도에 울주문화예술회관에서 시범 공연으로 공연화됩니다. 일정은 올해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구일로 계획을 하고 있으며 팀별로 일 회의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장소는 울주문화예술회관 공연장에서 진행되며 발표 내용은 개발한 작품의 설명과 기획안을 이십 분 내외로 발표하고 쇼케이스 공연을 이십 분 이상 발표하시게 됩니다.
쇼케이스 발표 시 무대는 동일한 여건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기본 음향, 조명 장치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때 쇼케이스 발표를 위한 자료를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음원, 무대, 소품, 의상, 조명 디자인 등 기타 쇼케이스 발표에 필요한 계획안을 미리 제출하셔야 합니다. 또한 차년도 시범 공연을 위한 자료도 제출하셔야 됩니다. 작품 기획안이나 제작 계획안, 그리고 대본 또는 시놉시스, 안무 구성안 등 장르에 따라서 창작 개발에 필요한 자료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쇼케이스 발표 이전에 위에 최종 제출 결과물을 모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쇼케이스 심사 후 최종 작품으로 선정될 경우 다음의 사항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작권은 원칙적으로 창작자에게 귀속됩니다. 대신 저작 재산권 일체는 향후 오 년간 울주문화재단에 귀속됩니다. 단, 해당 예술단체 또는 타기관과의 공동 제작 시에는 상호 협의하에 이 부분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차년도에 울주문화재단의 창작 공연 레퍼토리로 개발 또는 공연 예정이기 때문에 주요 창작진과 주요 출연진은 필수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단, 상호 협의하에 일부 창작진 및 주요 출연진의 변경이 요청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박한 예술지원 사업의 사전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내용, 개선사항 등이 있으시다면 보시는 동영상의 아래 링크 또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의견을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